3점 몇이라서 FMG 128 좋네.
지열 수류탄.
이론상 120킬 가능함.
이런충 아우 씨.
왜 이러는 바삭한 새끼.
난 촉촉한 게 좋은데.
너는 그냥 좀 눅눅해.
살짝 튀기고 안 뒤집어놨음.
PVP는 무서워서 못해.
영재도 옛날에 PVP 하다가 런처절.
공포 게임인데 어떻게 해?
너무 무서워. 오케이.
내 앞에 지나가는 저 새끼가 scav인가? 난 너무 무서웠어. 근데 지금도 무서움.
가보자이.
저 새끼는 보스 쫄인가? 군인이. 일단 쏴. 애들 다 뛰어들어오고 성훈이 막 씨. 아 족같다. 경원 경원 보스 경원.
무조건 100마 3층을 먹고 시작해.
글로아 있으면?
죽여야지.
예.
죽을 순 없잖아.
글로아를 왜 죽이냐고. 도망가야지.
있잖아.
우리 걱정 안 해도 돼요. 글로 어차피 저 성훈이가 죽여줄 거니까.
오도 기게임 저기.
<laughs> 내 앞에 scav 한 마리 들어간다.
<laughs>
없는 것 같다. 소리가 안 나네.
오, 군인 군인 군인! 아, 바로 죽었다.
죽었다고?
예?
아니 그냥 그 뭐 무빙 칠 것도 없이 문 앞에서 서로 그냥 총기가 다였음. 그 상태로 만났어.
<laughs> 키스했네.
<laughs> 어, 총기 다 이자마자 바로 뒤졌어. 아, 억울해.
두 명 끝인가?
맛있다.
내가 잡은 거 내가 먹을래. 영재 이제 자리 옮길까? 퀸으로? 성훈이는 어디 갔는데?
어,
죽었잖아.
<laughs>
이 새끼가 제일 나쁜 놈이야.
씨발년. 총기 키스 당했어. 숨이 막혀서 그만 뒤져버려.
네가 혓바닥 먼저 넣었어야지.
<laughs> 그거 아니야? 한마 마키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? 쪽! <laughs>
아, 고개를 돌리자마자 그 새끼도 마침 나오고 있었어가지고
입술 다 늘어져가지고 가슴을 내놔라 여자.
그러니까 돌아가자니까 1층 바로 들어가. <laughs> 죽었다 이제.
쏠까 말까 개고민했는데 그냥 시원하게 갈길걸.
짜잘짜잘하게 잼됐네 이번 판. 그냥 운이 안 좋았네.
나는 언제까지 운이 없어야 돼?